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래방 마이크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무선 마이크가 유선 마이크는 그냥 열면 열리는데 이거 유선 마이크는 그냥 이렇게 열리면 열리잖요. 열려갖고 세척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빼서 여기 스펀지 또 빼서 빨고 이것도 솔로 닦고 할 수가 있는데, 무선 마이크는 안 열려요. 안 열려. 왜 안 열리냐면 여기 조그맣게 피스가 있어요. 여기 조그맣게. 아마 무선 마이크 쓰시는 분들 이거 한 번도 못 바를 거라. 아마 빠른 분들 별로 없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맞는 드라이버가 일반 드라이버가 아니고 육각이라고 봐야죠. 그건데 아주 자그마한 거요. 그래서 일반 가정집에서는 없다고 이게. 그래갖고 아마 이거를 빨지도 않고 그냥 쓰실 것 같은데 아마 아무래도요. 그런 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제 생각에는. 이게 엄청 지저분한 건데 사람들 입을 대는 거라. 그래서 요거를 푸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 별거 없이요. 그냥 여기에 맞는 뭐 연장이 없으니까 요걸로 하면 돼요. 요거 뭔지 알죠? 요거 저기 함석 같은 거 자르고 하는 거, 그거를 여기다 이렇게 대면은 이게 잘 맞춰야 돼. 그냥 어설프게 하면은 얘가 박아 되니까 잘 맞춰 갖고 꽉 누르고 살짝 돌리는 거, 살짝 서서히 이렇게 돌려보면 돌아가는 느낌이 있슈. 헛바퀴 돌면 안 되니까 아주 신중을 기해 갖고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 교육이에요. 이렇게 하면 아이고, 워낙 조그마갖고 잡히질 않네, 잡히질 않네.
아이고, 아이고. 여기 보이나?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여기 구멍에서 이렇게 요만한 게 딱 나옵니다. 그래야 요걸 빼야 얘가 돌아가요, 얘가. 그래서 이제 돌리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근데 그래야 요거를 이제 솜 스펀지 안에 이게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스펀지를 빼요, 빼. 이렇게 빼서 봐봐요. 뭐 묻었잖아요. 이게 이렇게 빼서 이거를 빨고 이것도 솔로 닦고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되고, 그래갖고 말려 갖고 다시 끼면 되고. 그러고 또 한 가지, 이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빠지게 돼 있어, 이게. 그래서 땅에다 떨어뜨리면 얘가 빠져 갖고 안에서 흔들면 들렁들렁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덜렁덜렁 덜렁덜렁 거려요. 덜렁덜렁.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반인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요거를 테이프로, 안쪽에 테이프로 쫙 한번 붙여 놓으면 웬만하면 잘 안 빠져요. 이런 것들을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 헐렁헐렁하게. 이거 땅에다 한번 뚝 떨어지면 빠져갖고 이렇게 된다고. 이게 안에서 걸려갖고 이러고 있어. 뜯어보면 이렇게 이거를 어떻게 하면 이걸 딱 껴도 되고, 소리가 들어가는 데는 여기에, 여기랑 여기, 여기니까 여기는 요까지는 여기니까 여기는 이 고무예요, 고무. 그러니까 여기 이제 작는데, 예, 요거 피해 갖고 이렇게 딱 붙이고 꽉 끼고 딱 한번 붙여놔요. 이렇게 전기 테이프로 쫙 이렇게 전기 테이프로 이렇게 쫙 한번 붙여놓으면 이게 절대 흔들어 갖고 떨어뜨려 갖고 이게 안 빠진다고. 이렇게 전기 테이프로 이렇게 딱 붙여 놓으면 아주 튼튼합니다. 예, 얘도 이제 뜯어보면 얘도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덜렁덜렁. 그리고 이것도 이런 거는 알아두면 아무나 할 수 있으니까, 몰라서 그렇지 아무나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꽉 단단하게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다시 요거 끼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조립 보면은 됩니다. 그리고 요거 피스는 굳이 박아 놓을 필요 없이 이건 나중에 박아대면, 잘못해서 박아대면 풀어지지도 않아 갖고 이거 청소도 못하니까 이거 피스 굳이 있을 필요 없으니까 피스는 버려버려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서 자주 이렇게 자주자주 여름 되면 특히 자주자주 이렇게 빼서 이거 안에 솜 빼서 솜도 이렇게 빼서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들고 가서 물에다 깨끗이 퐁퐁이나 뭐로 세제로 이렇게 깨끗이 닦는 게 가장 위생적이고 좋습니다. 예, 오늘은 무선 마이크, 일반 마이크도 마찬가지고요. 예, 풀러서 딱 세척해야 되고, 무선 마이크에 대해서 좀 얘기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